안녕하세요, 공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방문이나 욕실 손잡이가 고장났을 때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화장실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를 제껴도 잠금쇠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손잡이로 잠금쇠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문을 닫는 순간 문을 더 이상 열 수 없게 됩니다. 그럼 고장난 문 손잡이를 분리하는 방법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락킹 버튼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빼주고요. 그리고 양쪽 손잡이에 있는 렌치 구멍에 렌치를 끼워서 나사를 풉니다. 반대쪽 손잡이도 똑같은 방법으로 분리합니다. 그 다음은 드라이버로 손잡이 축나사를 분리합니다. 이렇게 축나사 두 개를 분리를 하면 축을 뺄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축도 이렇게 빼고요. 그럼 이렇게 잠금쇠 뭉치만 남습니다. 잠금쇠 뭉치는 고정나사 두 개를 풀어야 됩니다. 드라이버로 이렇게 풀고 나사를 제거해 주고요. 잠금쇠 뭉치 커버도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 잠금쇠 뭉치만 이렇게 남는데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꺼내면 완전히 분리됩니다. 자, 여기 부서진 부속들 보이죠? 자, 이렇게 될 경우 그냥 교환하십시오. 사실 잠금쇠가 고장난 경우는 수리하는 것보다 교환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갑자기 잠금쇠가 작동을 안 하는 거면 안에 부속이 부러진 경우가 대부분이고, 새 손잡이를 사더라도 일, 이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문에 구멍만 남았죠? 그럼 여기에 새 손잡이를 사서 끼우면 됩니다. 저는 온라인으로 한 만 천 원 정도의 아주 값싼 저렴한 손잡이를 하나 샀습니다. 진짜 가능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걸로 했고요. 상자의 설치 방법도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손잡이 뭉치가 있고요. 이렇게 잠금 핀이 있고요. 잠금쇠 뭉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금쇠 뭉치 커버, 잠금쇠 뭉치 커버 나사, 손잡이 뭉치 고정 나사. 고정 나사는 문 안쪽에 이 구멍에 이렇게 끼울 거고, 잠금 핀도 이 구멍에 요렇게 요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이거는 문 틀에 끼우는 캐치 뭉치입니다. 잘 설치되어 있으면 굳이 뭐 교환할 필요는 없습니다. 캐치 뭉치 고정 나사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금쇠 뭉치가 여기 있고요. 잠금쇠 뭉치는 설치 방향이 중요합니다. 자, 설치 방향이, latch 방향이 이 방향이면 안됩니다. 쓸리면서 안 들어가겠죠. 이렇게 쓸리면서 latch가 쏙 쓸리면서 들어가게, 캐치 뭉치로 쏙 들어가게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중요합니다. 잠금쇠 뭉치에 문 안쪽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를 안쪽으로 끼우면 되고 여기 딱 맞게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대충 이렇게 잠금쇠 뭉치를 자리만 잡아 놓습니다. 예, 설치 방향 중요합니다. 다음은 손잡이 뭉치입니다. 손잡이 뭉치는 안밖이 중요합니다. 문 안쪽에 있는 손잡이가 나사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이 있는 손잡이입니다. 밖에서 나사를 풀면 안되니까 당연한 거겠죠. 손잡이 뭉치는 축이 있고 자물쇠 뭉치에는 축 구멍이 있습니다. 그걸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잠금쇠 뭉치 구멍에 손잡이 뭉치 축을 정확하게 끼우면 됩니다. 바깥쪽 손잡이도 마찬가지로 축이 있고 그 축을 구멍에 딱 맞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뭉치들이 이렇게 대충 위치를 잡았습니다. 이제 나사만 결합을 하면 됩니다. 그럼 손잡이 뭉치 고정 나사부터 먼저 결합을 하고요. 양쪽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체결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잠금쇠 뭉치 커버입니다. 또 위치를 잡아서 고정 나사로 쪼으면 됩니다. 완전히 쪼아서 문보다 튀어나오면 안됩니다. 잘 설치됐습니다. 손잡이 뭉치도 완전히 쪼아주고요. 마지막으로 잠금 핀을 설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다 체결을 했고요. 문 닫기 전에 손잡이 및 잠금쇠 작동 여부를 체크해 보시고 문을 열고 닫고 락킹도 잘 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잘 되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문이 고장났다고 그냥 있지 말고 한 일, 이만 원만 투자하면 새 집의 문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